안녕하세요.
애알입니다.
오늘 우리 애알 모두 모인 첫 시간이거든요. 오늘은 우리가 애터미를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그걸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영선님 어떻게 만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그래요. 저는 애터미 제품을 애용한 지 하나, 둘, 벌써 7년이 되었네요.
오,
제품 7년 동안 애용하면서 잘 먹고 잘 바르고 해서 이렇게 건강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성당 지인으로부터 알게 됐어요. 자주 뵙던지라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전단지 좀 주세요 하고 딱 갔는데 마땅히 뭐가 필요할까 고민하던 차 이렇게 보니까 또 감자로 만든 채식라면이 눈에 띄더라고요.
감자라면, 네.
그래서 이 라면을 주문을 넣었더니 이틀인가 뒤에 배송이 되었어요. 저희 집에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을 뭘 먹을까 고민하던 차에 감자라면 봉지 꺼내서 끓여서 먹었는데 남편하고 둘이 먹으면서 우와, 국물 맛이 정말 찌개 맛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면발은 용수철에 그 탁 튕겨오는 그 탱탱한 그 면발로 쫄깃쫄깃하게 되어져 있어서 먹고 너무 만족스러워서 바로 전화를 드렸어요.
쫄깃쫄깃.
전화를 해서 라면이 정말 찌개 맛이 나요. 맛있어요 형님 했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 이제부터 필요한 거 있으면 집에 있는 생필품을 바꿔 바꿔 다 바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뭘 바꾸지 하는데 그 말씀 속에 마트라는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와서 너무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그분을 저희 집에 모셔놓고 애터미가 뭐예요? 설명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하나씩 제품에 대해서 회사에 대해서 들으면서 알게 되었어요. 근데 저만 알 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같이 먹어보고 써볼 수 있는 제 주변 분한테 전달하면서 오늘 이 시간까지 저도 애용하고 이렇게 함께 계신 분들도 애용할 수 있는 환경으로 제가 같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족하게 애터미 제품을 열심히 애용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영선님은 확실하게 마트 체인지를 하신 그런 경우네요.
네.
그럼 이제 다음에 상민님 얘기를 들어볼까요?
저는 저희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 분이 같은 라인에 살고 계시는 분이 애터미 일을 하셨어요.
아,
그래서 어느 날 저한테 전단지를 주시면서 애터미를 알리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왕이면 저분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이 제품 중에서 내가 필요한 거를 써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 제가 휴지하고 물휴지를 처음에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어, 네. 휴지랑, 네.
네, 근데 제가 마트에 가면 1,000원짜리 물휴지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카트에 막 쓸어 담듯이 이렇게 늘 이렇게
그쵸.
어,
담고 사용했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애터미 물휴지를 만나고 나서는 그 다음에 그 마트에 가면은 1,000원짜리 물휴지 쳐다도 보지 않고요. 제가 막 쓸어 담던 습관도 고쳤습니다.
어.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제 두루마리 휴지를 주문을 했었는데 사실 이 두루마리 휴지에 대해서는 불만족스러웠어요.
네. 어,
왜냐하면은 지금은 이제 15개씩 4개로 해서 한 세트로 나오잖아요.
네.
근데 제가 처음에 이 제품을 접했을 때만 해도 60개가 한 포장지에 들어가 있었어요.
어, 맞아요.
저희 집 식구들이 다 비염 환자거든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 휴지에 붙어있는 휴지의 먼지들이 여기 같이 붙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아, 우리는 이거 쓸 수가 없다. 왜냐면 우리 비염 환자이기 때문에 이거 쓸 수가 없다 이야기하고 이 제품에 대해서는 기억이 좋지 않았어요.
음, 음,
근데 나중에 이제 애터미를 만나고 이제 제가 애터미 일을 하면서 보니까 이 제품이 이제는 개선이 돼가지고 먼지가 없더라고요.
어, 음. 개선이 돼 있죠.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지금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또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렇죠. 먼지가 많이 날리면 또 비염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사용하기가 힘들어요. 네, 상민님 같은 경우는 우리 제품이 이제 발에 있어서 일을 한다, 우리 그런 얘기를 하는데, 예, 제품을 이렇게 잘 만난 케이스시네요.
그쵸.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또 우리 애터미가 제일 잘하는 일 중에 하나가 그 고객의 불만사항을 접수를 해서 이렇게 바로바로 개선을 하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정말 칭찬할 만한 그런, 예, 그렇죠.
맞아요. 소통하는 회사, 맞아.
고객들의
네.
좀 잘했어요.
불만을 바로바로 해결을 해주는 그런 좋은 점이 있어요.
네.
우리 그 유진 사장님은 어떻게 애터미 만나셨어요?
저는 우선은 이 폼 클렌징으로 만나게 됐는데 저는 거의 10년 전?
어,
중학교 3학년 때 이 제품을 알게 됐거든요.
오,
제일 오래된.
네. <laughs> 제 엄마가 이제 애터미를 할까 말까 고민하던 차에 이제 이걸 집에 가지고 오신 거예요.
아, 아,
그때는 제가 막 사고 이럴 돈이 없으니까 엄마가 사주는 걸로 감지덕지하게 이제 썼었죠.
음,
근데 그때 한창 저희 중학생들의 유행이 앞머리를 무조건 내리고 다니는 게 유행이었거든요.
음, 음,
여드름이 아무리 나도 여드름 나면 여드름 나는 대로 이렇게 막 가리고 다녔는데 엄마가 사주시는 이 폼 클렌징으로 제 여드름이 싹 다 없어지는 거예요.
어,
그거 보면서 엄마한테도 엄마 이거 제품 되게 좋다
그랬다 좋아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엄마도 고민하던 것들을 이제 아 딸이 좋다고 하니 제품력은 진짜 좋구나 해서 엄마도 이제 애터미를 선택해서 지금 10년 동안 하게 되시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애터미 제품도 써보고 또 애터미 자체만으로도 매력을 너무 많이 느껴서 저도 이제 같이 시작을 하게 됐죠.
음, 어, 음.
엄마가 우리 유진 사장님한테 진짜 고마워하셔요.
<laughs> 맞아.
<laughs> 우리 유진 사장, 네, 그러니까요.
확실한 큐레이터를.
유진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애터미를 좀 이렇게 접해서
그렇죠.
네.
맞아요.
애터미와 같이 생활을 하고 성장을 한 그런 계기네요. 예.
우리 파이더님은?
저 같은 경우는 그 남편이 지인을 통해서 애터미를 소개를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준 건 애터미 웹사이트의 비번과 아이디.
음, 어, <laughs> 확실한,
네, 그것만 이렇게 딱 주면서 이제 구매를 해라.
어,
그때는 애터미 그 웹사이트 주소도 안 알려주고, 저한테 아이디랑 비번만 줘서 제가 이제 찾아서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고, 그래서,
음, 어, 오,
신뢰가 좋은 분이시네.
네, 제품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그 애터미를 잘 모르니까
네.
음, 그치, 그치.
뭐를 써야 되지? 그래서 네, 그 필그레한 그 생필품들을 사용을 시작을 했어요.
맞아. 어,
아무리 담아도 장바구니에 5만 원이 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워낙
네, 워낙
가격이
가격이
착해서.
좋아서
착하니까.
네.
착해서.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그런 기초 생필품들을 쓰다가 이제 다른 이렇게 점점 하나하나 이제 품목을 늘려서 지금은 이제 뭐 화장품도 쓰고 뭐 헤모힘도 먹고 이렇게 전 제품을 사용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모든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 바라는 바람직한 오토 소비자.
그렇죠.
네,
네,
<laughs>
맞아요.
오토 소비자로 애터미를 처음 만나게 됐죠. 저는 애터미를 만난 계기가 그렇습니다.
음,
우리 오늘 다 같이 애터미를 어떻게 만났는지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 우리 형사님 같은 경우는 그 마이티체인지, 우리 상무님 같은 경우는
어, 그렇죠. 마티체인지?
제품을 먼저
네, 제품을 먼저 만난 그런 경우, 우리 교수님 같은 경우는
네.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서,
네.
<laughs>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디와 비번을 먼저 만나서 오토 소비자가 된 그런 경우였습니다.
<laughs> 네. 우리 스토리가 다 다르네요.
오늘 다양하고, 네,
다르네요.
네.
나이대도 다양하고 만난 스토리도 다양하고, 우리 오늘은 애터미를 그 처음 만난 얘기를 같이 나눠봤어요.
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애터미가 어떤 회사인지, 애터미는 또 우리가 이제 보통 고객들이 요즘은 애터미를 모두 알고 계세요.
음,
근데 이제 애터미란 이름은 알고 있지만
맞아요.
맞아.
그 애터미가 어떤 곳인지를 잘들 모르시니까 거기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네, 같이 나눠보는 시간을 그렇게 갖도록 하죠.
속속들이 다음 시간에 계속 계속.
오늘은 그럼 여기서 우리 인사할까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